안녕하세요, 심밧드입니다. 오늘은 삼 년 만에 핀에어를 타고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가는데요. 핀에어 화면이 깔끔해졌네요. 탑승하면 보이는 첫 번째 기내 와이파이는 유료예요. 터치감은 상당히 좋습니다. 경로 지도 버튼 눌렀는데요. 로딩이 느려요. 상당히 느립니다. 화면이 멈춘 줄 알았어요. 아무래도 단말기 스펙이 좋진 않겠죠. 드디어 나옵니다. 예전에는 여덟 시간 반이면 갔던 헬싱키를 전쟁 때문에 열세 시간 오십 분이 걸립니다. 러시아 영공 못 가는 게 이렇게 크다니 너무 아쉽습니다. 식사 버튼을 누르면 기내식이 뭔지 딱 좀 알려주지 안 알려주네요. 비행시간이 열두 시간이 넘다 보니 식사가 두 번 나옵니다. 메뉴를 고를 순 없더라고요. 비행기 도착 버튼은 못 쓸모지만 도착 정보 버튼은 유용했어요. 헬싱키 공항 맵 확인 가능하고 연결편 시간 확인도 가능했어요. 왼쪽 상단에 메뉴를 눌러보면 기내식 및 음료가 있길래 눌렀는데요. 와, 핀란드 국적기 맞는 건가? 다 유료. 식사 시 나오는 음료는 무료였어요.
언니, 여기 좀 봐봐.